그래서 오늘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죄송합니다. 안경 끼니까 이상하죠. 예, 우리 같이 <laughs> 읽겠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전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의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니로라. 아멘. 아멘. 예, 우리 말씀 읽었는데요. 이 끝입니다. 이 말씀이 끝이에요. 요한계시록 마지막 두 장이요, 끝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근데 혹시 끝에 대해서 얘기하기 전에 우리 부활 아, 의미에 대해서 우리 생각할 필요 있습니다. <clears throat> 참 우리 기독교의, 기독교인의 부활은 참 중요한 것입니다. 참 중점에 있어요. 중요한 것은요, 부활 없이는 우리 기독교도 없기 때문입니다. 부활 없다면 예수 그리스도는 그냥 유명한 사람으로 넘어거나 아니면 실패한 선지자들의 긴 역사에서 약간 특이한 각주로 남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우리는 다 알고 믿고 사실이지만 그 당시에 사는 사람이요, 상상하지 못한, 못할 그 사건이었습니다. 자기는요, 부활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었고 꿈꾸지도 않았습니다. 그때 사는 사람들은요, 이것은 아, 유대인들, 유대인들 어느 아, 그, 그 안에서만 나오는 이야기라고 그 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 안에서도 어느 사람이 부활할 거라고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자기네들 생각에는 먼저 이스라엘 안에 여러 사건, 사건 있어야 그 다음에 모두 다, 온 백성, 이스라엘 모두 다 부활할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왜 이해할 수 있는 것은요, 아무도 유대인들 가운데 아무도 삼 일 만에 예수님 무덤 찾아간 사람 없었잖아요. 예. 혹시 부활했나 찾아간 사람 없었어요. 예. 자기 생각에는 언젠가는 예수님도 부활할 것이라고, 같이 부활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도 예수 부활할 거라고 믿지 않았고 상상치 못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오늘날 다 알고 믿고 있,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부활 대해서 믿고 아는 사실이죠. 그렇지만 우리 부활 대해서 생각할 때 부활은 무엇을 보여주신 것입니까? 많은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아, 예수 그리스도 부활해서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는 아닙니다. 그 한 면도 있지만요, 부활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큰 아, 진리가 있습니다. 진짜 보여주는 것은요, 예수님의 하신 모든 말들과 모든 행동을 인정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일, 모든 말, 모든 행동 하나님께서 인정하셨습니다. 우리는 많을 때 우리 도마 대해서 생각합니다. 도마 대해서 생각할 때 어떤 생각 오죠? 의심했던 제자. 우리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요, 우리 다르게 생각한다면요, 도마 생각하기를, 도마 자체 생각하기를 만약 예수님이 죽은 가운데서 살아나셨다면 예수님이 행하셨던 모든 놀라운 말씀과 행동들이 정말로 진실이었다고 합니다. 또한 잘 보면요, 도마가 최초의 진정한 기독교인의 고백을 나옵니다. 도마가 예수 그리스도를 볼 때 어떤 고백을 하셨죠? 아, 했죠? 예, 한 사람씩만 얘기하죠. 아니요. 어떤 고백하셨죠? 예수 앞에 살아계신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을 때 그 앞에 무릎 꿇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그 고백이 나옵니다. 예수, 유대인의 인간에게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역사상 가장 놀라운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유대인의 인간에게 이런 말을 할 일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앞에서 그 인간의 형상으로 나타난 예수님 도마 앞에 계십니다. 이런 예수님 앞에 그런 고백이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인정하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육신으로 오셨습니다. 육신을, 가, 육신을 가지고 부활하셨습니다. 이 육신을 가지고 부활하셨으므로 그 모양으로 나타나는 걸요, 아시덴트, 유련이 아닙니다. 예. 마음대로 나타났다 사라졌다 하실 수 있으므로 신비로운 몸이, 몸입니다. 그렇다고 예수님, 예수님이 음식을 드시면 그대로 뚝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예수님 먹고 빵도 먹고 생선도 먹고 물도 마시고 그랬습니다. 진짜 몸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아셔야 할 것은요, 이것이 동시에 인간의 육체에 대한 하나님의 긍정적인 확인이기 때문입니다. 육체는 하나님께 중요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인들이 마치 육체는 상관이 없다는 듯이 그저 영혼을 구원하다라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요, 우리 영혼, 영혼. 그런데요, 예수님께서도 우리 육신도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나타내기 위해서는요, 몸이 있어야 합니다. 네. 육체가 없이는 인간으로 살 수가 없습니다. 육신 없, 어, 없으므로 우리는 또 관계를 맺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부활은 앞으로 올 세상까지 이 몸이 계속 유지된다는 하나님의 확인입니다. 부활하는 그 몸이요, 계속 유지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육체가 물리적인 것이라면 그렇게 존재할 물리적인 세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부활은 창조물의 선함에 대한 하나님의 확인입니다. 말하자면 예수님의 부활은 영생의 한 단면을 처음으로 보여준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리고 앞으로 올, 올 그 세상을 새 하늘과 새 땅을 아, 아, 보아합니다. 그래서 이 부활한 그 몸을, 이 몸이요, 새 몸이요, 정말로 그 새 땅에서 유지할 그 몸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말씀 같이 읽었잖아요. 예. 우리 이미 이 세상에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배웠습니다. 우리 매주 전에 아, 하나님 이 세상 성전 같이 아, 세우셨다고 우리 말씀으로 우리 같이 배웠잖아요.
그래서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 잘 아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아, 하나님이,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사, 이처럼 사랑하사. 네, 많을 때요, 그 사, 이 세상, 그, 그것을, 그 단어를 들, 들으면서요, 많을 때 저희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하나님이 내 영혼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렇죠. 내 영혼을 사랑했죠. 또 하나님은, 하나님이 인간들을 이처럼 사랑하사. 맞아요? 그것도 맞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 헬라어로 단어 쓸 때요, 하나님이 이 코스모스를, 코스모스를 이처럼 사랑하사, 그렇게 말씀 기록되어 있습니다. 코스모스는요, 헬라어 단어로서요, 아, 어떤 의미하면요, 온 우주, 온 세상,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코스모스, 온 우주입니다. 세상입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은 성전이고 인간은 그 성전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이기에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주신 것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 모든 것을 사랑하셨습니다. 이 세상 사랑합니다. 예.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창조하신 이 세상을 뱀과 같은 무리들이 지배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았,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 갈고리든 십자가로든 사탄을 물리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만큼 자신의 창조물에 헌신적입니다. 또한 예수님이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어떻게 기도라고 하셨습니까? 예, 먼저 하나님 이 우주를, 이 코스모를 이처럼 사랑하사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 기도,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 가르쳐 주시죠. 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우리 다 아는 기도입니다. 근데 이런, 이런 기도 한번 들어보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가 떠나시며 우리를 함께 데려가 주소서. 네. 기도 이상하죠? 예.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셨습니까? 그런데 아니죠. 그런데 많은 기독교인들이 마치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행동합니다.
하나님 빨리 데려가십시오. 이 세상 너무 나빠요. 빨리 저를 데려가십시오. 우리는 고통받고 너무나 힘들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만요. 많을 때 우리 이 세상에서 도망가려고 그런 태도가 있습니다. 예. 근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죠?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그래서 땅에서도 입니다. 그래서 천국은, 천국이 문제가 아닙니다. 천국은 문제 없어요. 땅의 문제죠. 하나님, 하나님은 이 땅을 회복시켜서 그분의 뜻과 그분의 나라가 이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헌신적으로 일하고 계십니다. 바울도 로마서 팔 장에 비슷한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말씀 나오냐면요. 이 피조물이 탄식하며 구원을 기다린다고 말씀 나와 있습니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피조물도요, 구원을 기다린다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요한계시록에서는요, 우리에게 또 무엇을 말해줍니까? 성자들이 세상을 통치할 것이라고 합니다. 모든 것을, 모든 것이 끝나는 때 새 예루살렘은 또 새 예루살렘에 대해서 말씀 나오죠. 우리 이 절, 삼 절을 같이 읽었는데요. 새 예루살렘은 무엇을 합니까? 우리 본문 말씀 우리 같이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 절, 삼 절입니다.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여기까지입니다. 말씀 어떻게 기록되어 있죠? 새 예루살렘은요, 땅으로 내려온다고 그랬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에 커다란 환호가 있습니다. 우리 사 절입니다. 아, 삼 절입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하나님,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도다. 여러분, 요, 여기서 머리 땡 할 수 있습니다. 아니, 나는 하늘나라로 영원토록 하늘나라 올라가서 살 수, 아, 사는 줄 알았더니, 사는 게 알았더니, 근데 말씀 보니까요, 그게 아닙니다. 새 예루살렘 내려오고 땅으로 오고 하늘나라 하나님 자체가 땅으로 옵니다. 아, 충격 안 받았죠. 예. 하늘나라 하나님이 이사 오세요. 땅으로. 이건 놀라운 사실이에요. 대단한 사실입니다. 어이구, 지금 머리가 좀 땡할 수 있어요. 왜냐면 아니, 하늘나라 가서 그냥 영원히 하고 살 수, 그렇게 살려고 그랬더니 지금 말씀 보니까 하늘나라가 내려온다고? 새 예루살렘 내려온다고? 네. 부활은요, 이를테면 하나님이 주시는 첫 계약금입니다. 하나님의 보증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미래에 대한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에게 행하신 일을 우리에게도 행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 피조물들도 썩어 없어질 숙명에서 벗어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세상을 살면서 우리 고통도 받지만요, 세상에 있는 것을 좋은 것도 누립니다. 그렇죠? 여러분 기대하세요. 더 좋을 거예요. 훨씬 더 좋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가운데 질문 있을 수 있어요. 우리 일 절에 보면요, 말씀이 이렇게 나오죠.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는 않더라. 헷갈리죠? 없어진다고 제가 생각했는데, 그런데요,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돌아가서 바울의, 바울의 말을 우리 고린도후서 나오는 말씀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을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에게 향한 말씀이죠. 우리에게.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 된다고 말씀 나, 나와 있는데요. 그런데요, 우리는 갑자기 변하기를 원하는데 변하지 않죠. 몇 부분에 우리 저희 삶을 안에 변하는 거 있습니다. 근데 다 변하는 거 아닙니다. 아직은 변할 것입니다. 예. 이렇게 표현한 이유는요, 이 변화가 너무나 놀랍고 앞으로 있을 변화가 너무나 놀랍고 경이로워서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고, 그럼에도 그 실체 근처에도 못 가, 못 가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예를 들어 가지고 전에 그 칠십 년대, 그 칠십 대 또 좀 팔십 대 사시는 분 브라질에 올 때, 아니면 한국 전에 현대차 있잖아요. 현대, 여기 현대 <laughs> 주재원들이 있지만 전에 현대 미국에 가면요, 현대, 현대차 말하면요, 어, 미국은 어떤, 어떤 말 했는지 아세요? 미국 사람들요? 똥차. 금방 깨질 차. 그렇죠? 근데 점점 발전하면서요, 지금 현대차에 대해서 생각할 때 사람들 어떻게 생각해요? Good. 제가 한번 렌트했어요. 미국 가서 렌트해서 싸게 사십 헤알 주고요. 매일 사십 헤알 주고 제네시스 탔어요. 와, 너무 좋더라고요. 무슨 말이냐면요, 전에 브라질에 또 꼴세오 있었잖아요. 꼴세오. 기억나세요? 꼴세오. 똥, 지금 그때 나올 때 제가 아, 아, 작은 그 꼬마, 여덟 살, 아홉 살 때 제 아버지 그 차 샀어요. 꼴세오 보더니요, 우와, 최고의 차. 근데 팔십 대 들어가니까 몽사 나왔어요. 몽사 보니 다들 우와, 몽사. 그래서 꼴세오에서 더 생각 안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요, 몽사 기억나는 사람 있어요? 옛날 거 기억나죠. 그런데 몽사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무슨, 무슨 말이냐면요, 새 하늘과 그 새 땅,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회복할 때요, 이전 것을 지나고요, 이 새로운 것을 볼 때 우와, 우리는 이렇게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회복시킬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하나님을 적대하는 자들과 하나님의 피조물을 위해 계획하신 이 놀라운 미래입니다. 그러니까 부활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인정한 사건이며 자기 일과 행동, 말과 인정하는 것이고 또 예수님을 통해 모든 인류, 우마니다지를 인정하는 거고 그리고 피조물 전체에 대한 인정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부활은요, 그런 깊은 의미 있습니다. 모든 것을 회복시킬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부활함으로 우리 썩은 몸을, 몸을 회복시킬 거고 우리 이 땅, 타락한 이 세상, 이 땅 모든 것을 회복시킬 것입니다. 근데 이 몸이요, 이 똑같은 몸이며 더 좋은 몸. 이 땅요, 이 똑같은 땅, 아름다운 땅이지만요, 더 좋은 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해하고 살, 살 수 있어요. 천국은 저 꼭대기 위에고 땅은 여 바다 아래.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모든 우주 만물 지으셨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워요. 몇 달 전에 그 말씀 나눴잖아요. 근데 하나님께 더 좋게 만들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니까요, 우리는 빨리, 아, 이 세상 어차피 다 터질 텐데 내가 하늘 나가서 날개 어? 입고 영원토록 오 하면서 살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으니, 있고요. 빨리 이 땅에서 떠나야, 빨리 이 땅에서 도망가야 되겠다. 근데 그 우리 제사장으로서 성지자로서 우리 분명한 역할이 있습니다. 이 땅을 정복하고 이 땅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오셔서 재림에서 같이 다시 오실 때요, 우리 예수님과 같이 이 땅을 다스릴 것입니다. 네. 저는 전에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청소년 때, 청소년 때 엉뚱한 생각 많이 하잖아요. 근데 엉뚱한 생각 중에 또 어릴 때도 그랬어요. 과연 천국 가면 어떻게 살까? 생각해 보세요. 해보셨어요? 영원토록 어차피 우리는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죠. 찬양하고 우리 성가 같이 같이 해서 거룩 같이 하는 걸로 우리는 그렇게 생각, 저는 어릴 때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영원토록 오 하고 살 거라고 그냥 생각했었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얘기할게요. 어릴 때는요, 재미없을 것 같아요. 어, 어릴 때 그렇게 생각했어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한 적이 있으세요? 고백하세요 지금. <laughs> 저는 있었어요. 그건 나쁘다고 그런 게 아니고요. 하나님은요, 이런 것만 하기 위해서 저희를 짓지, 지으시지 않으셨습니다. 여러 목적이 있습니다. 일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사는 목적이 있습니다. 삶을 누리기 위해서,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 저, 저, 저와 여러분을 지으셨습니다. 죄 때문에 타락해서 우리 다 몇 부분에, 몇, 많은 부분에 잃고 했었는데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모든 것을 회복시키고 새 삶을 주면서요, 정말로 우리 저희 몸, 우리 부활하셔서 앞으로 준비한 땅을 살 수 있게끔, 영원토록 살 수 있게끔 주님을 그렇게 준비하고 다시 오시는 걸로 아, 약속돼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는 지금은 부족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올 때 우리는 완전하게 풍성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기쁨을 누리고 살 것입니다. 우리 말씀대로 눈물 없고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을 없고 아픈 것이 다시 없고 이 모든 것을 처음 있었던 것을 다 지나갈 것입니다. 우리는 이 기쁜 소식이에요. 많을 때 저희들 기-, 전도할 때요, 우리 지역 대해서 얘기해죠. 죄에 대해서 얘기해야죠. 하지만요, 죄, 우리 지옥 가지 않기 위해 전도하는 것뿐만 아니라요, 우리는 복음 전할 때요, 하나님께서 엄청난 삶을 주시기 원한다고 말씀 선포해야 됩니다. 이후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새 삶을 영원토록 하나님과, 하나님과 살 그 새 삶을 대해서 선포하는 저희들입니다.
이 소망 가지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고향요. 지금 하늘에 우리 고향이라고 그러죠. 우리 다들 글로 예수 그리스도 오시기 전에 글로 갈 것입니다. 우리 하늘나라 그 소망 가지고 살고 있잖아요. 근데 모든 것을 다 이루어질 때, 요한계시록 나오는 말씀 다 이루어질 때 하늘에 여기 내려와서 우리 같이 부활해가지고 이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는 것을 우리는 믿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네. 너무나 좋은 소식이죠. 고향요, 하나님 계시는데 우리 고향이에요. 왜냐하면 저희들은요, 하나님 안에서 저희들 찾, 찾, 찾습니다. 우리 집은요, 하나님 곁에, 하나님 품에, 바로 거기 우리 집입니다. 하나님 없으면요, 지옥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